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 경연 프로그램인 현역과 왕위는 매 시즌마다 뛰어난 트로트 가수들의 열띤 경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방영된 사 라운드 결승전은 독창적인 무대와 열정적인 경쟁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이번 라운드에서는 예상을 뒤엎고 에녹팀의 멤버 박서진이 전면에 나서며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박서진은 전통악기인 대나무 필리, 대나무 피리를 활용해 독특하고 신선한 무대를 선보였으며 이로 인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한 장면을 넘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음악의 혁신적 가능성을 제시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승전 무대를 앞두고 에녹팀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대담한 전략 변화를 단행하며 경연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반전시켰습니다. 당초 무대를 이끌 예정이었던 주축 멤버가 아닌 팀의 숨은 보석이었던 박서진을 주자로 내세운 것입니다. 이 결정은 결승 직전까지 극비로 유지되었고 무대 위에서 박서진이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현장은 놀라움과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심지어 엠씨 신동엽마저 정말로 예상 밖의 선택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이 장면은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에녹팀이 박서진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결승전은 단순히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는 것 이상으로 무대에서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것이 필수적이었습니다. 기존 멤버들은 안정적이고 탄탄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 무대에서 에녹팀은 예상 밖의 카드를 꺼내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팀 내에서 눈에 띄지 않던 멤버였지만 특유의 창의적인 음악 해석과 무대 장악력을 숨겨온 인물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치밀한 전략적 판단의 결과였습니다. 박서진이 무대에 등장한 순간 관객들의 반응은 열광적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줄 것인가 라는 기대감과 함께 팀의 전략 변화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에 대한 궁금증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에녹팀의 이러한 선택은 경쟁이 치열한 결승전에서 팀의 독창성과 차별성을 강조하며 관객들에게 단순한 감상을 넘어 잊지 못할 이야기를 선사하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이번 결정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트로트 스타가 등장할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컸습니다. 박서진의 등장은 단순한 깜짝 효과에 그치지 않고 이후의 무대를 통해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색다른 매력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맞물려 에녹팀의 전략은 결승전에서 가장 화제가 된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결승전에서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창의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흔히 트로트 무대에서 사용되지 않는 전통 악기인 대나무 필리, 대나무 피리를 선택해 독특하고 신선한 음악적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대나무 필리의 맑고 청아한 음색과 그의 감성 넘치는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한 장면을 넘어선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대나무 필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고요해졌습니다. 전통의 깊은 선율이 무대를 채우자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집중하며 그 소리에 매료되었습니다. 이어서 박서진의 감미롭고도 힘있는 목소리가 더해지며 무대는 극적인 반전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표정과 몸짓은 음악의 감정을 그대로 전하며 무대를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니라 한편의 음악적 이야기를 전하는 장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가슴 깊이 느껴지는 음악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대담한 시도와 탁월한 음악적 해석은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음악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던지는 듯했습니다. 단순히 경연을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박서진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대중들에게 음악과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깊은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과 관객들 모두 그가 보여준 혁신적인 퍼포먼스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장영란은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다 라며 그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의 시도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의견을 덧붙이며 무대의 예술적 깊이를 강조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들 역시 그의 무대를 감동적이고 창의적이며 모든 기대를 초월한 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이 전통악기인 대나무 필리를 통해 전한 감정의 깊이와 그의 목소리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조화로운 무대는 단순히 잘 준비된 공연을 넘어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술작품으로 비춰졌습니다. 관객들의 반응 또한 열광적이었습니다. 박서진이 대나무 필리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시도는 처음 보는 장면이라는 점에서 신선함을 선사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공연이 끝난 직후 현장에서는 박수를 넘어선 기립박수가 이어졌으며 일부 관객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을 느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가 시도한 음악적 도전은 단순히 경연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관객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선사한 순간으로 기억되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 뒤에는 그의 개인적인 노력과 팀 에녹의 철저한 준비 과정이 있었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박서진이 대나무 피리를 처음 접한 순간부터 완벽한 연주를 구현하기까지의 치열한 연습 과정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악기에 익숙해지기 위해 매일 수시간씩 반복 연습하며 트로트와 전통 악기의 조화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특히 대나무 피리의 음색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표현하려는 열정은 모든 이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팀 에녹의 지원과 협력 또한 박서진의 성공적인 무대를 가능하게 만든 핵심 요소였습니다. 모든 멤버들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박서진과의 완벽한 호흡을 위해 전력을 다했습니다. 박서진이 대나무 피리를 연습할 때 다른 멤버들은 음향과 무대 동선을 최적화하며 전체적인 퍼포먼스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팀워크는 단순한 협력을 넘어선 결속력과 신뢰의 산물로 나타났습니다. 박서진을 무대에 세우기로 한 결정은 팀 에녹의 전략적인 선택이자 멤버 전체의 동의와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기존의 익숙한 방식을 고수하기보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겠다는 팀의 비전은 결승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또한 멤버들은 박서진의 잠재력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의 성공을 모두의 성공으로 여기며 하나된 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서진의 노력과 팀 에녹의 강한 팀워크는 이번 결승전에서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결속력과 헌신은 단순히 승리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결승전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의 대담한 시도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 이미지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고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대나무 피리라는 전통악기를 트로트와 결합한 박서진의 무대는 현대적 감각과 전통적 요소의 조화가 얼마나 강렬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트로트가 가진 익숙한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한계를 넘어서는 시도를 통해 장르의 다양성을 확장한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음악에 머물지 않고 세대를 아우르며 새롭게 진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이 전통과 현대를 융합하며 다른 장르와의 협업 가능성을 탐구할 수 있는 플랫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국내 관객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일본의 여러 언론 매체는 박서진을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알릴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극찬하며 그의 음악적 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전통적 요소를 포함한 박서진의 퍼포먼스는 문화적 장벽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쉽게 이해되고 공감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트로트가 한류의 또 다른 축으로 자리 잡고 세계 음악 시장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구축할 가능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현역과 왕위는 박서진의 무대를 통해 프로그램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우승자를 가리는 경연을 넘어 예술성과 창의성을 겨루는 장으로서의 프로그램의 가치를 재정립했습니다. 앞으로의 시즌에서도 박서진의 무대가 남긴 기준은 참가자들에게 높은 도전의식을 부여할 것이며 더 많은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무대가 등장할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결국 박서진의 무대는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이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한데 모은 상징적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시도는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장기적인 발전과 세계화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탁월한 재능과 창의성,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예술적 경험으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에녹팀의 승리를 안겨줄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가능성을 새롭게 조명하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박서진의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가 가진 한계를 뛰어넘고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그의 무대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으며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사랑받는 장르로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앞으로 박서진의 행보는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독창성과 음악적 비전은 트로트의 진화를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